이 문장의 동사는 has taught로 원형은 teach예요. teach는 4형식 동사로 이 동사 뒤에 동작의 행위의 수여자인 간접 목적어가 나오고 이 뒤에 이 행위의 대상인 직접 목적어, 이렇게 명사가 두 개가 필요한 동사예요. 행위의 수여자가 the animal kingdom으로 나와 있고요. 해석할 때는 에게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행위의 대상인 shortcuts가 직접 목적어로 나와서 해석할 때 을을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해석해보면 진화는 가르쳐 왔다. 동물의 왕국에게 많은 노동력을 절감하는 지름길을. 이 문장의 동사는 may think고요. 주어 동사 나왔는데 다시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we부터 콤마까지 크게 묶어주면 이 문장 안에서의 동사는 are being이에요. By 전치사 뒤에 명사 deer까지 작은 괄호 묶어줄 거고 다시 from 전치사 뒤에 명사 작은 괄호 묶어줄게요. 콤마 but 뒤에 접속사 if 나와서 if부터 콤마까지 크게 묶어주면 이 부사절 안에서의 동사는 behave, 다시 전치사 in 뒤에 명사 way 작은 괄호 묶어줄 거고 접속사 that 나와서 that부터 끝까지 크게 묶어줄 거예요. 이 that절 안에서의 동사 worries였고요. 주절의 동사 will not get, 전치사 near 나와서 뒤에 명사 작은 괄호 묶어줄 거예요. 첫 번째 문장 살펴보시면 첫 번째 문장에 주어 동사 나와 있는데 다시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앞문장과 뒷문장을 연결시켜주는 접속사가 생략이 된 거죠. 이 생략된 접속사 찾아볼 거예요. 이 생략된 접속사 뒤에 문장 살펴보시면 뒤에 문장에 동사를 기준으로 동사 앞에 지금 주어 나와 있고요. 동사 뒤에 주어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가 나와 있는 완전한 문장이에요. 자, 그래서 이 생략된 접속사 앞에 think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명사가 없고요. 뒤에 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인 거죠. 접속사 that은 뒤에 문장을 명사로 만들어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있는 문장이 문장 전체에 들어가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접속사 that은 which나 what으로는 바꿔 써줄 수 없고요. 해석할 때는 명사가 됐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think의 뒤에 목적어로 왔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뒤에 보시면 by 전치사 나와 있는데 전치사 뒤에는 명사, 대명사, 동명사가 와야 되죠. 여기에서는 동사 뒤에 ing가 붙은 동명사가 온 거고요. 특히 이 by의 ing는 동사 함으로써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요. 콤마 but 뒤에 if 부사절 살펴볼 건데 if 부사절의 접속사 that 나와 있어요. 이 that은 뒤에 문장의 동사를 기준으로 이 동사 앞에 주어가 생략이 됐죠. 이 생략된 주어를 대신하면서 뒤에 있는 문장과 앞에 있는 명사를 연결시켜주는 관계대명사 that이었던 거고 앞에 있는 명사가 사물이기 때문에 이 that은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꿔 써줄 수 있어요. 자, what으로는 바꿔 써줄 수 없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명사가 관사 a가 붙은 하나의 단수 명사이기 때문에 뒤에 s가 붙은 단수 동사가 왔다는 거 기억하시고, 자, 해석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아마 생각할지도 모른다. 우리가 매우 은밀하게 행동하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함으로써? 살금살금 다가감으로써 사슴에게. 바람이 불어가는 쪽으로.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행동한다면 방식으로. 어떠한 방식? 걱정시키는 방식으로. 우리 머리 위에 있는 노래하는 새를. 우리는 결코 다가가지 못할 것이다. 사슴 가까이에.